할렐루야. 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일산 선교센터에서 수요예배를 마치고, 예, 금호동으로 가는 길인데 차가 아주 많이 막히네요. 지금 첫눈이 정말, 물론 좀 눈 내렸지만, 에, 이천이십일, 이천일 년도 아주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너무 낭만적이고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환경이 어, 제약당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이란 뭐냐? 믿음이란 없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있는 것을 감사하는 거죠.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제약, 막 힘든 거, 그거 집중하면 정말 막 속이 터지고 힘들고 막 정말, 어, 세상 사람들은 막 죽고 싶은 심정도 많이 있을 거예요. 누구나 다 있는 마음이에요. 그러나 그 마음을 꺾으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을 칼로 베시기 바랍니다. 있는 거 감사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어느 시인은 삶이 사명이다 그랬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젊은 선교사님들 따라서 하십시다. 삶이 사명이다. 네, 삶이 사명인 거죠. 그래요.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길이 많이 막혔어요. 그래서 저는 짜증스럽게 이 길을 기다리지만 하나님께 맡기십시다. 하나님의 주권에 맡깁시다. 그러죠? 욥이 열 명의 자녀가 갑자기 죽고, 그리고 모든 재산을 다 잃고, 그리고, 그리고 모든 친구가 다 떠나고, 있는 친구들도 비아냥거리고 막 그랬을 때, 응? 자기를 도와준 아내는 어, 네가 믿는 하나님, 어? 저주하고 죽어라 막 이렇게 악담하고, 그래도 욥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힘든 상황에서 욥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다, 어리석게 원망하지 않고 감사했던 것이죠. 할렐루야. 욥의 욥기서의 핵심은 고난 중에 그저 인내해라, 참아라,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인생에 힘들고 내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두고 소원을 두고 역사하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소원을 주셔요. 소원을. 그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일하게 하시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도 삶의 현장은 어렵습니다. 요즘 직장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르바이트 학생들도 아르바이트 없어가지고 정말 없고, 우리 주변에, 어, 정말 많이 보니까 자영업자들은 정말 몇 달째 월세도 못 내서 정말 죽을 맛입니다. 가깝게 지나는 스포츠센터 사장님 알고 있는데 한 달에 최소한 경비가 사천만 원 들어간대요. 예, 한 달에 최소한. 왜냐하면 그 월세 내야죠. 또 직원들 해야죠. 또 뭐 서비스 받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 한 달에 사천만 원씩. 근데 지금 삼, 사 개월, 오 개월 막 그러니까 빚더미에 앉아가지고 와, 지금 너무 지금 어려운 상황. 정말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집사님께 말씀드렸어요. 집사님, 하나님은 소원을 두고 역사합니다. 하나님이 집사님을 향해서 지금 어떤 소원을 주실까요? 네, 이 어려운 시간에 아들아 내게도 가까워라, 내게도 가까이 오라 주님 말씀하죠. 여러분, 이 어려운 시간에 하나님께 더 나가십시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일제시대에 그 억압당한 일제시대에도 이겨냈고 육이오 때도 이겨냈고 그 아이엠에프도 이겨냈습니다. 우리 반드시 연합에서 힘으로 이겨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길이 좀 뚫리고 있네요. 여러분, 빌립보 이 장 십삼 절 말씀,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 자기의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 했사오니 여러분 소원이 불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스스로 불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덩어리고 우리는 생각이 죄요, 그리고 마음이 죄요, 우리 뭐 행동이 죄요, 모든 게 죄, 죄예요. 어거스틴은 말하기를 선을 향하는 그 선 속에도 죄가 있다고 그랬어요. 악이 있다고 그랬어요. 예, 우리가 고아원에 또 무슨 양로원에 뭘 이렇게 도와주는 선을 해야죠. 그 선 속에도 우리 안에 작은 악이 있다는 거예요. 네, 시기, 질투, 원망 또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 경쟁심, 악한 마음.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 선을 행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성령님을 초대해야 돼요. 성령 안에 들어가야 돼요. 예, 우리는 깨진 그릇입니다. We are broken vessel. 우리는 깨진 그릇이에요. 어거스틴은 말하기를 아니죠. 어, 그 디엘 무디가 말했죠. 디엘 무디 목사님, 내가 정말 존경하는 또 멘토로 삼은 디엘 무디 목사님은 그렇게 말했어요. I am, I am broken vessel. 나는 깨진 그릇이오니, Oh Heavenly Father, Heavenly Father, put me into a flowing water. 어, 나를 흐르는 물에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깨진 그릇이지만 그 그릇, 그릇 안에 물을 가득 채우려면 그 물 속에 깨진 그릇을 넣어야 돼요. 그 은혜 안에 넣어야 돼요. 주님의 사랑 안에 넣어야 돼요. 그러나 그, 그러면 그 그릇은 절대로 empty, 정말 빈 그릇이 아니라 물이 가득 찬 그릇이 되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 성령 안에 여러분 날마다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눈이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배하는 성도들이 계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저도 한 시간 반씩 이렇게 매일 이렇게 일산을 왔다 갔다 하는 거 쉬운 일은 아니지만 눈물로 씨를 뿌린 자에게 반드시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하십니다. 통일의 열매를, 통일의 길을 만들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 자기 기쁘신 소원들로 행하신다. 여러분 안에 소원이 뭡니까? 예, 사단이 주는 악한 마음들 예수로 몰아내시고, 육체가 주는 유혹들을 우리가 절제하고, 성령이 주는 생각들, 거룩한 생각들을 붙잡을 때 위대한 위대한 역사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 지도자가 옆에 있다면 행복해 하십시오. 그런 부모님이 계시면 행복해 하십시오. 그런 성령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자녀가 있으면 행복해 하십시오. 그런 성령의 공동체가 있는 교회가, 그 교회가 하나님의 온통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 교회들을 하나님이 이 마지막 시대에 들어 쓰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 자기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It is God who works in you according to His good purpose. 네, 하나님 우리 안에 일하십니다. 그분의 선한 소원을 따라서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안에 불타는 소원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